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편안한 안식처가 되고 싶은 주차장입니다. 오늘 인천 연안부두에서 6월 29일 연안부두 대첩 낚구리 동호회 모임을 좀 가질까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새벽에 지금 4시 20분에 여기 연안부두 여객선 터미널 제1주차장에 지금 주차했고, 오늘부터 한번 또 아침에 다 같이 한번 조과를 올려볼 수 있는 낚시 한번 또 재밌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여기 안영훈 팀장님 보이시네요. 이제 좀 직결해서 낚싯배 우리가 지금 타는 운동 중에 있습니다. 완전 나이트클럽이네요. 여기는 분위기가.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조과가 얼마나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. 저희가 타고 있는 배는 그렇습니다. 오늘 이 배를 타고 많은 조과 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했는데
나는 네 옆에서 해야지.
아니,
여기서 할 거예요.
빨리 지점장님 빨리 자리 잡아주세요.
아, 여기서 하셔야 되니까.
지점장님 자리. 일단은
여기 누구 꽂은 거예요? 그러면 맨 뒤에도 해도 되나?
여기 해도 돼요. 여기 해도 돼요.
뒤에도 해도 되는 것 같긴 한데.
여기 해도 되고 여기.
노후가 어디야?
다 꽂으셨어요?
우리 낚구리 저기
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이게 다 다야?
동호회 모임들 다 모였는데
오늘 여러 가지 있네요. 콩나물도 있고.
낚시 출항 전에 출조해서 잠깐 뭐 해장국하고 소주 한잔 마시면서 그런 분위기로 해서 아침 식사하고 들어가려고 합니다.
더 먹을 수 있네요.
전자레인지면
아, 그러면 시원한 걸로 아무거나.
아무거나 주세요. 그러면.
네, 진로 주세요.
네, 이 집에.
예. 히밥, 히밥 강우기. <laughs> 뱃살 우리 박노 팀장님. 이야, 우리 유강옥 팀장의 저 히밥.
D라인, 완벽한 D라인.
아, 이제 시작해보려고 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다들 겸허한 마음으로 승선 대기 중에 있고요. 채비 준비해야 될 것 같아서 미리미리 챙겨두겠습니다. 바로 채비 들어가겠습니다.
딱 두 개 있는데 하나는 홍천에 있는 뭐 이상한데 뭐 킹이 윌리인가 뭐 아니 뭐 이상한데 어린애들 데려가는
새끼손가락 해야 되고 항상 꽉 이렇게 감싸주시고 우리는 항상 걔는 어깨 가리고 있어요.
지금 제가 박노 팀장님 후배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낚시 방법에 대해서 또 안내를 또 해주고 계십니다. 아, 이제 6시 30분 이제 출항 시작합니다. 회장님, 이번에 조과는 어떻게 되실 것 같습니까?
아, 오늘 일단 볼락 2개, 방생.
볼락 2개, 방생.
그럼 거의 우승.
네. 끝입니까?
예.
<laughs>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기대 안 합니다.
저는 일단 방어 한 마리씩 기대하고 있습니다.
방어 한 마리. 그러니까 뭐 마리수보다는 조과 큰 걸 하나 올리겠다.
기대하고 있습니다.
기대됩니다. 오, 나이스. 오, 오케이. 예, 안영호 팀장님, 저거 하나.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분발해 주십시오. 미끼는 이렇게 끼는 거예요.
잘 묶였어.
보화를 보십시오. 이야, 고기가 팔딱팔딱 뜁니다 지금. 오, 장대. 고기도
한 번이라도 올린 거 있어?
있어요.
있습니다.
꺽지 낚시.
진짜? 네.
네.
구독자 10명?
<laughs>
그리고 터치 횟수도 11개?
한 명이더라 나.
구독자 1명.
먹을만해.
예.
조사장님이.